저희는 오늘 부산 원아시아 페스티벌 벽화 작업을 위해서 부산으로 떠납니다.
아니, 출근 왜 이렇게 빨리 시키는 거예요? 7시 반까지 광명역이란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KTX 타니까 기분이 좋은데요?
사실 코로나 시국에 저희가 움직이는 게 조심스럽긴 했지만 또 저희의 임무가 있어서 떠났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먹으러 갑니다.
부산의 첫 맛 어떠신가요?
갑자기 웬 MC를 보고 있어.
정말 저 손끝마저 어색하네요. <laughs> 브이로그는 처음이라.
저 사람 누구예요?
아!
오빠!
아니, 마스크를 써도 저 잘생김.
맞아요. 김충재 작가님이죠?
근데 저희를 기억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저때 망했잖아요.
벽화 작업은 팬톤페인트 외부용으로 하였습니다.
오, 학생들이 벌써 구역을 나눠서 작업을 시작했네요.
근데 이날 비가 왔어요.
진짜 너무 추웠어요.
바람, 비, 정말.
저희가 벽화를 도와줄 수는 없을 것 같고 마스킹 테이프라도 사서 저 펄럭이는 거 다 잠재워야 될 것 같아요.
근처에 마침 노루페인트 매장이 있어서 갔습니다.
헐, 문 닫은 거야?
망했다. 찾아보니까 근처에 또 노루페인트가 있네? 여러분, 둘러보시면 이렇게 매장이 많습니다. 여기는 자동차 보수용 도료 전문점이네요. 마스킹 테이프 있어요?
저게 박스째로 판다는데요?
저희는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헉! 공짜로 주신다고요?
바로 명함을 보여드렸기 때문입니다.
아니요, 돈 드릴게요.
저희 직원이에요 하니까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내어주셨어요.
정말 따뜻함이 묻어나는 사장님 킹왕짱.
뭐라도 도울 일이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열심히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봅니다. 이때 충재 작가님이 하신 말 기억나세요?
노루페인트 천사! 앞으로 노루페인트만 써야지!
최고입니다. 이제 페인트 노루만
페스티벌 담당자분들과 부산시 관계자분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열심히 인사해야죠. 굉장히 심각해 보이죠? <laughs> 네, 여기는 저희가 벽화 작업을 칠할 곳입니다. 학생들과 충재 작가님이 쉬지 않고 열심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저 빛나는 충재 작가님의 외모.
작가님은 잘해주세요. <laughs>
처음엔 되게 어려웠는데 이제 뭔가 편하게 장난도 쳐주시고 조금 편해졌어요.
네.
작가님 잘생겼죠?
<laughs> 네, 실물 역시.
그렇죠?
<laughs>
첫날 이렇게 작업은 끝나고 저희는 철수합니다. 안녕.
내일 페인트 칠하러 오겠습니다.
힘들었다.
너무 추웠어요. 너무 추웠어.
둘이 맞췄어. 커플이에요,
아니요, 옷이 없어가지고. 옷이 없어서 있는 거 다 꺼내기로 했어요. 어제 너무 추워가지고. 이거 방송 나가도 됩니까? 얼굴이 너무 부어있잖아요. 쌩얼이잖아요.
정말 내추럴하네요. 저희 자연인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글적글적. 정말 민낯 부끄럽네요.
근데 일하기 전에 바다 한 번만 더 보여주면 안 돼요? 어제는 비 왔잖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오늘 날씨 짱!
부산에 와서 셀카 하나 정도는 남겨줘야죠. 하지만 이 즐거움은 5분뿐이었다고 합니다.
점점점. 이 파도가 코로나를 다 휩쓸고 가면 좋겠네요.
터덜터덜.
아니, 시작도 전부터 지친 거 아닙니까, 우리?
밥을 안 먹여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밥 먹으러 가자.
아침 겸 점심이겠죠, 오늘도?
오늘 아침은 스타벅스에서 우아하게 우리 샌드위치나 하나 먹을까? 날씨가 정말 화창했어요.
셀카는 이거였다.
아, 여기구나.
여기에요.
여기. 안녕하세요. 저희 그거 주문한 거 찾으러 왔어요.
저희가 벽화팀들을 위해서 사전에 간식 도시락을 주문했었어요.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붙였네. 스티커도 저희가 직접 다 제작해서 하나하나씩 다 붙이고.
누가 우리 먹어. <laughs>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그거보다 이건 귀여워요. 이렇게 다 안 한 거야? 아니야, 걔만 아, 그래?
바닥 가리고. 네, 아니요, 다 몇 개만 남았어. 딱이다. 딱이에요.
응. 다 먹어.
도시락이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스태프들과 고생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좋아하겠죠?
좋아했으면 좋겠다.
근데 나눠서 들어도 트렁크에 무거운 거 먼저 싣고 안 되면 이거 그냥 무릎에 안고 타던지.
응. 응, 응. 아니, 트렁크에 다 들어갈 것 같아.
그래? 저희 죄송한데 트렁크 좀요.
일당 100입니다.
오, 깨끗하다.
이게 끈이 또 끈이 풀릴 수가 있어가지고.
잘
응, 잘 잡으면 돼. 위에다 해도 되려나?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고맙습니다. 들어가.
저희 약간 아이돌 조공 그런 느낌 아닌가요?
그러네요.
그렇죠?
좋았어. Yes. Yes, yes.
우리가 간식 차는 못 끌고 왔지만 <laughs> 작은 선물을 산타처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됐어, 됐어.
원래는 이렇게 딱 택시 내리자마자 이걸 딱 나눠주고 싶었는데 학생들이 너무 이제 열중해가지고 벽화 작업을 하고 있어서 이걸 다른 유치에 잠깐 보관해놔야 될 것 같아요.
뚜껑 열렸다고?
괜찮아.
햇볕이 강해서 상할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몰래 숨겨놓겠습니다.
내가 문 열어줄게.
아이고, 욕 보겠네.
기사님.
엄마, 아빠.
정말 이건 리얼입니다. 정말 무겁습니다. 이거 무슨 인생극장 아닙니까? 여기였나?
인생극장이래.
옆에였지.
쩔뚝이는 거예요.
연기 아니야? 가위가 없다.
아까 이렇게 당기면 풀어져요.
어떻게? 어떻게?
그냥 양쪽으로 당기면. 아니네.
노랑이 딱 보이니까 너무 예쁘네.
뭐 밥 먹고 이쪽으로 오시는 건가요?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일단 저희가 드릴 거는 세팅해 놓을게요. 아닙니다. 네.
이것도 이쪽으로 옮길까?
1시부터 점심 식사를 하러 간대.
응.
그러면 이제 밥 먹고 이쪽으로 올 거잖아. 그때 주면 좋을 것 같아.
응. 이거 그럼 저 위에다 올려놓을게요.
그러면 우리 음료수 가서 부자재 이거 한번 확인해보고 없으면 그것도 사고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저 열심히 하고 계시네. 인사하자 가서. 네. 안녕하세요. 아, 들어가면 안 되겠다.
네, 안녕하세요.
영상 촬영. 안녕하세요.
아, 저희 상무님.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도와주셔가지고.
네. 아, 아니에요.
멋있잖아. 너무 멋있어.
<laughs> 남은 거 저희 그냥 써도 되겠죠? 페인트?
쓰셔도 됩니다.
네.
네. 많이 양이 네, 그러면 뭐 그냥 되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옆 벽면을 페인팅 해줄 거예요. 너무나 익숙하죠? 저희가 페인팅하는 모습. <laughs> 왠지 짠하네요.
아니, 학생 같아요.
아하.
<laughs>
아침부터 시작해서 2회 도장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학생들은 점심 먹으러 간 사이에 저희는 충재 작가님과 남아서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어요. 드디어 간식 시간! 학생들이 진짜 좋아해 줬어요.
맞아요. 너무 착하고 보고 싶다.
아, 예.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러 명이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 모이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3명씩 조를 나눠서 간식을 전달했습니다.
페인트잇수다 홍보 확실하게.
아, 구독 물론 알림 설정까지.
역시.
저도 했어요.
고맙습니다.
역시 다 퍼주면 되는 걸.
오늘은 소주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치. 노가다 뒤에는 한 잔.
전 소맥 갈게요.
난 소주다.
어디 가요?
대선 죽이는구나.
전 대구탕은 처음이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여기 진짜 맛집. 혹시 부산에 오시면 한번 가보세요.
가볍게 한잔 하고 이제 호텔로 이동을 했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로봇커피 처음이었는데요. 진짜 신기했어요.
머리가 추노네요. <laughs> 표정 봐.
리얼.
묵묵히.
이제 마지막 날. 일단
오늘도 아점이죠?
네.
메뉴는 역시 선임이 원하는 대로 샐러드로 또 어제 샌드위치, 오늘 샐러드입니다. 부산 가서 살이 빠져왔어요.
근데 여기 진짜 맛있지 않았냐?
맞아요.
이제 막바지 작업 중이고요. 전날 페인트를 살짝 흘려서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시원한 음료수 전달, 이런 작은 거에 학생들이 굉장히 감동을 받더라고요. 저희도 행복했어요. 마지막에 바니쉬 칠 하실 때 진짜 힘들어 보였는데 <laughs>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근데 너무 멋있다.
<laughs>
멘토의 역할로 아티스트들 전부 디자인을 하고 저는 이것들을 조금 더 디벨롭을 하고 commenting을 하고 에디팅을 해주는 정도의 임무를 맡았습니다. 연출을 맡게 된 거는 거의 저한테도 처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우리 작가들이 주인공이 되고 주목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임한 것 같고요. 의미가 있다면 엄청 많은 의미가 있겠죠. 페인트잇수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들 수고했어.
네, 이번에 노루페인트 <laughs> 협찬 저희가 받았잖아요? 아, 너무 좋은 거예요. 아니, 밝은 색도 붓 이렇게 결하면은 거의 안 남고 되게 좋게 발려서 감사한 마음으로 했습니다.
저희한테 딱 맞는 색깔 그대로 주시고 이제 색깔 보니까 그리는데 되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네, 색감 때문에.
찐 후기 제가 정말 증명할 수 있습니다. 너무 색감도 좋고 발림성도 너무 좋았고요. 정말 저 너무 만족하고 갑니다. 정말.
이미 저는 구독을 했고요. 네, 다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페인트는 노루페인트.
오.